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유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로얄 클래스 현장 다녀왔습니다. 어, 영상, 내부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어, 내일이 추석인데 어, 조심히 고향 다녀오시고요. 뭐 고향 안 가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을 건데 우선 어찌됐건 어, 운전 조심히 하시고 먹는 거 조심히 드시고 많이 드셔가지고 또 체하시지 말고 많이 살찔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 맛있게 드시고요. 그리고 업로드는 그대로 되니까 혹시 시간 되시면 잠깐 잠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야당동 로얄 클래스 설명드리면 이 현장 지금 세 개 동으로 돼 있고 이십사 세대로 구성이 돼 있는데 제가 촬영해 온 건 왜 촬영해 왔냐, 너무 내구성이 좋아서 실용성이 너무 많은 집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해 왔습니다. 어, 이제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오십시오. 어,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들어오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여섯 칸인데 두 칸, 세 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칸으로 돼 있고 이렇게 이쪽에다가 디피 용품이라든지 필요한 거 여기에다 넣으시면 되고요. 어, 지금 이쪽에서 좋은 게 이쪽을 열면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아주 넓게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도 이제 시스템 장만 짜시면 많은 짐들 넣을 수 있고요. 안쪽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이제 돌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들어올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들어오면 상당히 넓습니다. 이 공간도 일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넓고 이렇게 잘 뽑았습니다. 잘 뽑았고 지금 이렇게 선반 잘 돼 있고요. 부스 잘 돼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완벽하게 잘 돼 있습니다. 이쪽 부스 있는 데까지는 그레이 톤이고요. 이쪽은 화이트 톤으로 돼 있어서 구분을 완벽하게 주셔가지고 센스 있게 마무리를 하셨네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렇게 선반 잘 돼 있고 거울, 그리고 이런 수납장도 완벽하게 잘 돼 있습니다. 요 밑에 타일이 조금 아기자기한데 요 타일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는 얘기를 하면서 바로 옆에 작은 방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제 작은 방입니다. 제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작다고 느끼진 못합니다. 넉넉한 크기의 작은 방이고 이쪽에는 이렇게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책상 이렇게 놓으시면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남향으로 되어 있는 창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중간방 가서 설명드릴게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저 작은 방보다도 훨씬 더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쁜 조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까지 넣어도 무난하게 잘 들어갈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넉넉한 중간방이었고요. 뒤에 팬트리 공간이 있으니까 팬트리 공간 설명드릴게요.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 딱 열면 아까 입구에 있, 있던 것보다 더욱더 넓다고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다가 시스템 행거 놓으시면 많은 짐들 넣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어, 거실 가서 설명드릴게요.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 이제 설명드리면 이쪽으로 이제 포인트를 줬습니다. 어, 여기 뭐 화이트 톤, 약간 핑크 톤 이렇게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 창은 어, 영림 샤시를 사용하셨네요. 목재의 칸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루 같은 경우는 어, 에스비 강폭마루라고 어, 강마루 아시죠? 강마루보다 한 단계 위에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도 조명들 간접등 잘 돼 있고요. 메인등이 있기 때문에 메인등도 끄시고 간접으로 쓰셔도 되고, 간접이 너무 밝다 그러면 간접등 끄시고 메인으로 쓰시면 됩니다. 바로 뒤에 제가 제일 이 집에서 마음에 드는 주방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주방 이렇게 넓은 주방, 어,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배치로 된 주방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냉장고 자리가 협소하게 조금 튀어나와 있어서 냉장고를 놓으면 조금 튀어나오는 게 있는데, 이 자리는 냉장고를 넣어도 쑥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나오는 게 별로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는 수납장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 수납장 먼저 말씀드릴게요. 위에 여기가 네이비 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네이비 톤으로 되어 있고, 지금 이쪽에 보면 이쪽 공간도 수납장으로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일 구짜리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고요. 아, 이쪽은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 되어 있고요. 후드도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 같은 경우도 보시면 넓게 아주 잘 돼 있어요. 동선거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동선거리, 여기는 불을 쓰시고 물을 쓰시고 여기에서 조리를 하시면 됩니다. 주방기구 놓으셔도 되고 저 안쪽에도 주방기구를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기창 아주 넉넉한 크기로 잘 돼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이쪽에는 밥통 자리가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는 삼성 광파워 오븐 렌지가 이렇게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조명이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밑에는 아주 널찍한 상판, 식탁 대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아주 넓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넓은 크기 주방, 그리고 수납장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주방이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이쁜 문을 열고 들어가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설명 드리겠습니다. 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어요. 보일러는 대우 보일러 일 등급 사용하셨고요. 이쪽 자리는 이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면 되고요. 위에, 위에 빨래 건조기 설치를 하셔도 넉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에도 어, 선반 짜셔가지고 넣으시면 많은 짐들 넣으실 수 있고 넉넉한 크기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제 안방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원래 거실 저쪽에 달려 있는데 여기는 어, 보일러 조조 장치가 이쪽에 달려 있네요. 안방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고, 이쁜 조명이 있습니다. 안방 문 앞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서 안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안방이 왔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중간방보다 조금 큽니다. 많이 크진 않고요. 저쪽에는 이제 에어컨을 다시라고 콘센트를 빼 놓으셨고요. 이렇게 창도 잘 돼 있고, 이쪽에는 픽스 창으로 마무리를 해 주셨습니다. 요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도 이게 현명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다지 하는 것보다 한쪽은 이렇게 막는 픽스 창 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어둡지 않게 안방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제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넓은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 가시기 전에 이쪽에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이쪽 파우더룸 공간 이렇게 선반도 잘 돼 있고요. 수납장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이쪽에다가 화장품 놓으시고 사용하는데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뒤에 따라오시면 이렇게 넓은 크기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어, 장으로 따지면 열두 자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주 넓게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옷 넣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환기창도 아주 넓게 잘 돼 있으니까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바로 옆에 안방 욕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생각보다 넓죠? 이렇게 넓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돼 있고, 수납장 잘 돼 있고, 선반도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여기 타일 같은 경우는 메인 욕실과 똑같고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린 타입 같은 경우는 삼십삼 점 오 평 되는 타입을 보여드렸고요. 현장의 가장 장점은 제가 봤을 때 주방과 요런 팬트리 공간이 아주 제격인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야당동 생활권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말씀드릴 건 없고요. 여기 야당역까지 도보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 또 하나 바뀐 게 있습니다. 저번 달 이십팔 일부로 운정신도시 와석초등학교, 초등학교 셔틀버스가 도보로 이, 삼 분 거리에 들어오니까 우리 아이들 학교 걱정은 더 이상 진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위치도 괜찮고 구조 너무 잘 돼 있는 파주 야당동 로얄클래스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